2층은 문 열렸고 2층에 있나 보다. 붙어있는데 2층쯤에 있나봐요. 기네.
아, 맞네. 기절. Nice.
붙는다, 하나 붙는다, 하나 붙는다. 외곽 쪽으로.
외곽이에요? 아, 확인.
예. 이거, 이거, 이거.
기절.
Nice.
겠죠?
하나 더 붙는다, 하나 더 붙는다, 하나 더 붙는다.
그쪽으로 왔어요?
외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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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곽.
있어요.
네.
아, 팀 떴다. 아씨.
아, 왜 나를, 아.
쟤하고 겹쳤어.
아니, 겹친 거는 겹친 건데 내가 먼저 얘를.